저는 죽을 때를 생각을 많이 해요. 그래서 뭘 남기고 죽을 건가. 호랑이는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이름을 남긴다고 하잖아요. 정말 의미 있는 마케팅을 해서 이걸 성과를 보고 죽는다고 한다면 이거는 내 라이프 미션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가 무엇일까 생각했는데, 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얼굴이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제가 대한민국을 제가 생각한 이미지로 마케팅을 해가지고 세계가 대한민국을 좋아하게 만들었다고 하면 내가 죽었을 때 이건 만족할 수 있는 삶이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한민국 도시 컨텐츠 디렉터 선달의 대표 한준희라고 합니다. 봉이 김선달이 대동강물을 팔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사기꾼이죠. 그래서 봉이 김선달이 대동강물을 팔았듯이 가치를 못 찾는 대한민국 컨텐츠를 세계에 파는 21세기 선달들이라는 이름을 만든 회사거든요. 일본에 있는 덕후들은 만화나 이런 걸 통해 가지고 굉장히 일본 컨텐츠에 대해 이해를 많이 하고 있어요. 일본이 어떤 문화를 가지고 있고 막 어떤 옷을 입고 어떤 의미가 있고 막 어떤 음식을 먹고 이런 것들에 대한 굉장히 깊은 이해가 있는데, 싱가포르든 뉴욕이든 한류에 빠져있는 사람들을 보면 K-팝은 잘 압니다. 근데 한국 음식이라고 하면 코리안 BBQ하고 뭐 비빔밥, 김치 이 정도가 끝이에요. 한복이라는 것들도 최근에서 알려졌고 그냥 거의 내용에 대해서 문화에 대한 깊이 있는 이해가 전혀 없습니다. 매니아층이지만 이 사람들이 한국의 어떤 콘텐츠에 대해서 자기들이 그 정보를 알고 그것들을 바이럴 해줘야지 이게 파워가 생긴다 생각하거든요. 근데 한국의 매니아층은 굉장히 깊이가 얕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외국인 매니아층들한테 그런 한국 문화나 한국의 컨텐츠에 대한 좀 더 깊이 있는 이해를 줄 수 있는 컨텐츠를 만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었고, 제일 처음에 이제 사업을 시작할 때는 대한민국 전통 매뉴얼이라 해가지고 대한민국의 무형 문화재들을 스토리텔링하는 컨텐츠들을 만들었었어요. 왜냐하면 대한민국 무형문화재에 대해서 사람들이 아무도 관심을 안 가지잖아요. 근데 어떻게 보면 뭐 해외에서는 이런 마스터들의 그런 장인 정신이나 막 이런 것들을 되게 중시하는데, 각 지역의 무형문화재나 이런 스토리들이 굉장히 많을 텐데 이런 것들을 모른다는 게 답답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스토리텔링 컨텐츠로 만들었었는데, 제가 이제 유튜브에서 옛날에 매트 하딩이라는 친구가 있었어요. 같은 춤을 추면서 세계를 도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영상이 이슈됐을 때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이게 한국적인 컨텐츠로 이렇게 전 세계를 도는 영상을 만들면 이거 굉장히 바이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아리랑으로 비트박스 하면서 세계 일주하는 영상을 만들어가지고 템포를 맞춰서 이제 나갔었죠. 근데 이 영상이 완전 실패했어요. 그래서 이 실패한 이유를 분석했던 게 전 제일 처음 시작이었던 것 같아요. 유튜브 같은 경우는 채널이 적층형 구조거든요. 그래서 한 방에 어떤 영상을 통해서 한 방에 빵 터지는 그런 형태가 잘 일어나지 않습니다. 매트 하딩만 해도 자기가 세계 일주를 하면서 클립 클립 클립을 계속 올려가지고 사람들의 반응을 얻고, 그랬기 때문에 이 전체 영상이 합쳐진 게 나왔을 때 폭발적인 반응이 나오고 기사가 나갔던 거거든요. 근데 저는 유튜브의 그런 그 채널 특성을 몰랐기 때문에 이거를 그냥 하나의 영상으로 전부 끝내려고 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실패를 하다 보니까 각각의 채널에 대해서 공부를 많이 하게 됐던 것 같아요. 뭐 ASAS라는 뭐 그런 행동 모델이 있어요. 그래서 attention, interest, 그리고 search, action, share 이렇게 되는데, 제일 처음에 이제 노출되고 관심을 가진 데까지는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이 엄청나게 강했죠. 그리고 이제 실제로 서칭 단계에 가면 네이버가 이 역할을 해요. 그리고 이제 액션을 취하고 쉐어를 하는 건 인스타그램이 강했죠. 이런 것처럼 이 각각의 채널, 이런 사람들의 행동 모델을 보고서 이 모델에 따라서 사람들이 움직일 때 어떤 단계에 어떤 컨텐츠를 집어넣어가지고 행동을 유발할 수 있느냐. 뉴욕하고 싱가포르 같은 경우는 전 세계에서 도시 브랜딩이 가장 잘 돼 있는 국가로 유명합니다. 싱가포르 같은 경우는 도시 하나가 국가죠. 그래서 그 지역들에서 이제 장기간 지내면서 봤을 때 각각의 도시들의 컨텐츠들이 묶여가지고 어떤 걸로 만족감을 주는지가 보였어요. 싱가포르는 계획도시잖아요. 서울은 그렇게 될 수가 없습니다. 서울에서는 아무래도 도시 컨텐츠가 메인이죠. 그래서 이거에 반대되는 케이스 같은 경우는 방콕 같은 케이스가 있어요. 방콕은 보면 수상시장이나 막 이게 다양한 컨텐츠를 즐기고 이게 도시로 이제 퍼져나가는데, 보면 가는 컨텐츠들이 전부 방콕이 아니에요. 2시간, 3시간에 있는 다른 도시죠. 지방 도시를 하나하나 다 알리는 건 불가능해요. 한 이 컨텐츠 하나만으로 이 몇 시간과 하루를 투자할 가치가 있다는 것들이 된다고 한다면 사람들이 그 도시에서 패키지 투어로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삼척에 온 다음에 경험을 쉐어하는 사람은 거의 전멸에 가까웠었어요. 근데 삼척 키워드가 100개가 안 됐던 게 딱 1년 만에 17,000개가 2만 개로 늘었습니다. 한마디로 효과가 1년 만에 나왔다는 거예요. 그 다음부터는 그 다음에 1년 만에 또 10,000개가 늘었어요. 더 이상 컨텐츠가 저희가 직접 컨트롤하는 게 아니라 소비자가 스스로 컨텐츠를 제작하는 단계까지 오는 거예요. 제가 할 수 있는 역할은 제일 처음에 초기에 여기 후킹까지 오고 사람들이 컨텐츠 자기들이 스스로 개발을 해서 충분히 더 발전시킬 수 있을 때까지 정보를 끌어모으는 역할만 하면 됐었던 거고요. 대한민국 각 지역들이 좀 더 활성화가 되려면 전 좀 더 이제 한 지역에 너무 집중적으로 가는 것보다는 제일 처음에 그 지역들이 후킹 단계에서 조금 더 컨텐츠가 쌓여서 소비자들이 스스로 컨텐츠를 제작하는 단계까지 이끌어주는 것들만 전문적으로 해야겠다는 생각에 이제 컨텐츠 제작사로서 지금 활동을 하고 있는 거죠. 사진이나 카드뉴스나 뭐 글이나 사람들이 되게 영상이나 이제 다 다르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같은 맥락이라고 생각해요. 결국에는 사람은 대화를 하는 겁니다. 자기가 하고 싶은 말에 대해서 표현하는 방식이 바뀌었을 뿐이지 결국엔 똑같은 거라고 봐요. 그래서 말을 잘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영상도 잘한다 생각합니다. 대한민국 자체로 마케팅에 각각의 지역을 하려면 대한민국 전체에 뭐가 있는지를 알아야겠더라고요. 그래서 올해는 이제 그렇게 대한민국을 돌아다니면서 각각의 지역들을 공부하고 이런 각각의 지역의 매력 있는 컨텐츠를 소개하는 일을 이제 유튜브를 통해 가지고 이제 많이 진행을 해볼 계획이고요. 시간이 지났을 때 외국인들은 사실 대한민국의 지역을 전혀 모르잖아요.
근데 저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제 아이디어로 대한민국이 돌아갔으면 좋겠거든요. 그러니까 대한민국에 나중에 그런 세계하고 경쟁했을 때 그 나가는 대한민국의 모습을 제가 컨트롤했으면 좋겠는데, 결국에 사람들이 대한민국을 아는 거는 SNS 통해서 아는 수밖에 없어요. 아니면 방송을 통해서 아는 것밖에 없겠죠. 굉장히 큰 축이라고 생각해요. SNS나 이런 영상 콘텐츠나 이런 것들은. 그래서 외국의 지역들은 애초에 그런 콘텐츠로 소개가 되지 않기 때문에 제가 대한민국의 각각의 지역은 이런 세계다라고 소개해서 해외에 소개하게 된다면 제가 대한민국의 모든 지역의 이미지를 컨트롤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한 지역 한 지역 일어나다 보면 대한민국 전체 이미지가 제 머릿속에서 돌아가는 일이 오지 않을까요? <laughs>